새벽 3시 30분 인생을 바꾸는 AI의 시작.
모두가 잠든 시간, 당신만 깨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상이 잠든 시간, 우리 자신은 깨어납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운명을 설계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자신의 손에는 이제 구석기 시대의 돌도끼가 아닌 인공지능이라는 우주적 도구가 쥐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38분, 우리 자신의 인생이 영원히 바뀌는 시간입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아침이 아니라 세상을 바꿀 특권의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인생이 뒤바뀌는 문이 열립니다. 모든 변화는 단 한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아직 세상이 잠든 시간, 누군가는 일어나 새로운 세상을 만듭니다.
무에서 유를 빚는 프롬프트의 마법.
학습자가 태블릿을 켜고 챗 GPT에 치트키를 입력하는 모습이 클로즈업 된다. 첫 번째 비밀번호를 입력하십시오. 당신의 생각이 언어가 되고 언어가 곧 현실이 됩니다. 복잡한 명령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프롬프트 치트키 하나면 충분합니다.
프롬프트 치트키 1. 콘텐츠 황금률.
너는 세계 최고의 정신문화 리더다. 오늘 새벽 내가 느낀 평화의 에너지를 바탕으로 시청자들의 영혼을 깨울 1분짜리 반전 드라마 대본을 써줘. 타겟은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지구촌 모든 이들이다. 예를 들어 너는 세계 최고의 정신문화 리더다 라는 주문을 입력해보세요. 당신의 생각이 언어가 되고 그 언어가 현실로 변하는 마법을 경험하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일꾼, 자동화의 배관공사.
화면 Vreo와 캡컷을 통해 순식간에 영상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리드미컬하게 편집된다. 학습자의 얼굴에 미소가 번진다. 이제 당신의 대본을 AI 일꾼에게 맡기십시오. Vreo는 당신의 목소리를 입히고 자막을 정렬하며 캡컷은 화려한 빛을 더합니다. 예전에는 며칠이 걸리던 작업이 이제 38분 만에 완성됩니다.
자동화 AI, 당신의 아이디어를 영상으로.
대본이 완성되면 AI 일꾼들이 순식간에 영상까지 만들어줍니다. Vreo와 캡컷이 자막과 빛을 더해주니 38분 만에 작품이 완성됩니다. 당신은 노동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이 모든 흐름을 지휘하는 창조 경영자입니다.
프롬프트 치트키 2. 이미지의 연금술.
동방의 등불이 온 세상을 비추는 웅장한 4K cinematic 이미지를 생성해줘. 보는 이가 평온함과 풍요를 동시에 느끼게 할 것. 전파되는 불꽃, 1만 2천 명의 행진. 우리 자신이 올린 영상 한 개는 지구 반대편 누군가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꿉니다. 수익은 그 가치에 대한 당연한 보상일 뿐입니다. 이제 그 방법을 3명에게 나누십시오. 당신의 빛이 3명을 밝히고 그들이 다시 3명을 밝힐 때 우리는 비로소 1만 2천 명의 위대한 횃불이 됩니다.
이미지의 연금술, 한 장의 그림으로 세상을 움직이다.
프롬프트로 동방의 등불 같은 시네마틱 이미지를 손쉽게 생성해보세요. 이미지는 보는 이에게 평온과 풍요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당신이 만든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꿉니다. 수익은 그 가치에 대한 당연한 보상일 뿐이죠. 첫 번째 단계는 주제를 정하고 AI에게 대본을 받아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60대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소자본 부업처럼 입력해보세요.
60대가 집에서 할 수 있는 쿠팡 부업 아이디어를 유튜브 영상 대본으로 만들어줘. AI가 자동으로 대본과 영상 제목, 설명문까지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 방법을 3명에게 나누고 우리의 횃불을 함께 키워보세요.
당신의 빛 12,000명에게 퍼지다 Dawn 38 루틴 영상.
정돈 3분, 명상 3분, 시각화 3분, 샤워 9분, 필사 1분, 독서 9분, 운동 9분, 자기 선언 1분, 단 38분, 새벽 루틴 장면, 교차 편집, 나레이션 하루 38분. 당신은 무질서에서 질서로, 반응에서 창조로, 피로에서 에너지로 변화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영상을 만드는 것인데요. 캡컷이나 픽토리에 대본을 넣기만 하면 됩니다. 사진, 음악, 장면 전환까지 AI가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영상 템플릿 선택, 대본 붙여넣기, 자동 편집 시작. 2분이면 완성. 70세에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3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은 기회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도구 소개 화면 분할.
세 번째 단계는 AI 목소리를 입히는 것입니다. 내레이션이 부담스러우신 분도 AI 목소리가 다 읽어줍니다. 은퇴한 아버지, 지적인 여성 아나운서 같은 목소리를 선택해보세요. 챗GPT로 대본 생성, 타입캐스트로 AI 나레이션 제작, 캡컷 비디오로 영상 편집 and 자막 삽입, 노션 대시보드로 루틴 체크, 수익 추적, 나레이션 도구는 이미 준비되었습니다. 이제는 단지 올바른 프롬프트 한 줄이 필요할 뿐입니다. 네 번째 단계는 자막입니다. 비디오는 자동으로 자막을 넣어주고 자막 디자인도 쉽게 바꿀 수 있어요. 1. AI 영상 제작 3분 컷, 복사, 챗 GPT에서 쓴 대본 전체 복사, 붙여넣기, 브이로 실행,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대본 붙여넣기, 완성, AI 목소리 선택, 무료 이미지, 자동 매칭, 클릭, 출력. 2. 수익형 커머스 키워드, 치트키 키워드, High Demand, Low Competition, Daily Essentials, Senior Care, Eco-Friendly. 자동화 위 키워드를 입력하고 수집 버튼을 누르면 AI가 팔릴 수밖에 없는 1000개의 상품을 당신의 상점에 진열합니다. 3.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 세팅, 치트키 설정, Strategy, Conservative Hybrid Risk, I% per trade, 실행 스타트 버튼 클릭. 당신의 자본이 잠자는 동안에도 삶의 팔진법 중 경제적 풍요를 향해 스스로 증식합니다.
결단의 순간.
마지막 단계는 영상 업로드입니다. AI가 만든 썸네일과 설명문을 붙여넣기만 하면 영상 하나가 완성됩니다. 모든 창조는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우리 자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대로 눕거나 일어나거나 함께 세계로, 미래로, 영원한 평화로 나아갑시다. 이 9분 35초 영상 매뉴얼은 지구촌 인류가 어떻게라는 두려움을 넘어 왜라는 사명감으로 나아가게 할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군중이 아닌 지금 이 매뉴얼을 실행하는 깨어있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되면 더 잘 될 때까지 우리는 창조하는 삶으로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나아갑니다. 나누고 연결하며 빛으로 향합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함께 세계를 치유하고 미래를 설계합시다. 당신이 바로 그 평화의 등불입니다. 처음은 어렵지만 매일 38분이면 충분합니다.
AI와 함께라면 누구나 창조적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이 구조는 70대도 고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도록 구체적, 반복 가능, 확장 가능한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영상 시나리오부터 프롬프트 치트키, 실천 toolkit까지 즉시 실행 수익화, 브랜드화 경로를 단축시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제가 너무 순진하지 않았나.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구치소 안에서 하나님한테 기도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고초를 겪고 있는 군 간부, 또 공직자분들, 여기 보니까 민간인도 두 분 계시던데 이분들 또 정직하고 선한 우리 국민들과 청년들 좌절하지 말게 해달라고 하루에도 몇 번씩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굳건히 지켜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나라를 진정 사랑하고 정의와 국권을 지키려는 많은 국민들과 청년들도 좌절과 고통에 시달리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 금할 수 없습니다. 모두 제 부덕함에 솟칩니다. 내가 좀 더 똑똑했더라면 정말 이러지 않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전과 사범 집권자가 독재를 하고 종북 친중 좌파로 사회가 분열되고 불의를 보고 침묵하고 분노하지 않는 국민이 국가를 망하게 합니다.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재판을 5년 동안 검찰이 수사를 한 것이 아니라 언론이 했습니다. 기소도 처분도 올바르게 하지 않아 선고를 할 수 없도록 만든 것은 검찰 아닌가. 5개 재판 12개 혐의, 피고인의 재판을 재개하라. 이는 국민의 명령이다. 곽종근의 증언과 홍장원의 메모. 곽종근의 증언은 완전히 허위라는 게 이번 윤석열 대통령 재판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곽종근 사령관은 법정에서 피고인이 당시 모임에서 한동훈 등 일부 정치인을 호명하면서 당신 앞으로 잡아오라고 했다. 대통령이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고 하셨다. 취지로 증언을 했는데 총으로 쏴서 죽이라는 것은 제 기억에는 곽종근 장군님이 그거를 어떻게 기억하신 건지 잘 모르지만 그런 상황이었으면 저도 술도 안 마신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뚜렷할 텐데 뭐 제가 화장실 갔다 왔을 때 뭐 그런 상황 있었는지 몰라도 그러진 않았었던 기억이 납니다. 거짓 증언을 토대로 탄핵의 핵심 증거로 삼았던 문형배, 지금에 와서 헌재 판결이 잘못되었다는 자백 발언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12. 3 비상계엄의 진상규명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문형배는 왜 탄핵을 하였는가? 기소권이 없는 공수처에서 무리하게 체포 시도를 한 것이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피해자가 아닌가? 피해자인데 가해자로 둔갑하는 식의 재판이 지속되는 것은 소설과 정치적 수사에 점철된 이러한 법싸움이 유죄로 판결이 나게 되면 법치주의 붕괴라 할 것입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고 증거와 원칙에 입각해서 권력이 상실되고 권력이 하나도 없는 윤석열 대통령의 권리와 인권을 법적으로 보호하는 것이 법치주의가 아닌가. 공소기각, 무죄가 나와야 당연한데 유죄 취지의 판결이 나온다고 한다면 법치주의 붕괴인 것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당대표 단식으로 건강이 급속히 나빠지면서 토요일 국회 의무실 의료진에 요청을 하고 일요일 오후 2시에 내과 의사가 방문하기로 사전 약속을 하고도 의료진을 보내주기로 하고도 그 약속을 깨는 김민기 국회 사무총장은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불의를 보고 침묵하고 분노하지 않는 것은 사람의 도리가 아닙니다.
글로벌 크리에이터 리더 창조 경영자 1만 2천 명 육성으로 정신문화대국 통일 대한민국 이루고 세계 평화 실현합니다. 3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과 Global Business Family가 함께합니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한국자기개발연구원장 덕인 조억절님.